안녕하세요. 이번 회에는 갑신정변이란 쿠데타를 일으킨 주역들이 거사를 성공하면 어떤 일을 하려 했는지 알아봄으로써 그 시도의 의미를 추적해 보려고 합니다. 1884년 12월 6일 그 어둡던 밤이 지난 후에 20여 년간 1905년 을사보호조약으로 일본의 국가 권력을 넘긴 시기까지 조선의 어느 누구도 나서서 갑신정변의 주역들이 하려고 했던 그런 과업을 시도한 적이 없었습니다. 그날로부터 10년 후인 1894년 일본의 강압에 의한 갑오개혁으로 잠시 회생의 조짐을 보이기는 했으나 그 이후에 그것도 최고 권력자의 사욕과 비급함으로 인해서 과거로 회귀하면서 조선은 멸망의 내리막길에서 브레이크 없이 질주하고 말았습니다. 갑신정변의 기획자들이 추구한 과업, 즉 국가개혁 방안들은 어떤 것이 있었는지, 그리고 그들이 실패한 이후에 그 개혁 방안들은 언제 어떻게 실현되었는지 알아볼 필요가 있습니다. 이를 통해 보면 그 주도 세력들의 시도가 조선이라는 나라와 그 국민들의 안위에 얼마나 중요했던가를 알 수 있습니다. 그들이 추구했던 개혁안은 80여 개가 있었다고는 하나 김옥균의 갑신일록에 14개 항이 전하고 있습니다. 그 내용을 보면 이 14개 항만 제대로 실천하더라도 국가 체계가 일단 혁신될 수 있는 내용입니다. 개화당이 정권을 잡고 추진하겠다는 이런 개혁안들은 그 이전에 이런 시도가 없었다는 그런 뜻입니다. 그 내용을 한번 들여다보겠습니다. 첫째, 대원군을 가까운 시일 내에 환국시킬 것, 중국에 조공하는 허례를 폐지할 것. 2. 문벌을 폐지하여 인민평등권을 제정하고 실력과 재능에 따라 인재를 등용할 것. 셋째, 전국의 지조법을 개혁하여 간사한 관리와 탐관오리들을 근절하고 궁핍한 백성들을 구하며 국가 재정을 충실히 할 것. 네 번째, 내시부를 폐지하고 재능 있는 자만을 등용할 것. 다섯째, 그동안 국가에 해독을 끼친 탐관오리 중에서 심한 자는 처벌할 것. 여섯째, 각도의 환상제도는 영구히 폐지할 것.
일곱 번째, 규장각을 폐지할 것. 여덟 번째, 순사제도를 시급히 설치하여 도적을 방지할 것. 아홉 번째, 해상공국을 폐지할 것. 열 번째, 그동안 유배, 금고된 사람들을 다시 조사하여 무고한 사람을 석방할 것. 11번째, 사형을 합하여 일령을 만들고 영 중에서 장정을 선발하여 근위대를 시급히 설치할 것. 12번째, 모든 국가 재정은 호조로 하여금 관할하게 하며 그 밖에 일체의 재무관청은 폐지할 것. 13번째, 대신과 참찬은 의정소에서 매일 회의를 하여 정사를 결정한 뒤에 왕에게 품한 다음 정령을 공포해서 집행할 것. 14번째, 의정부 6조 외에 필요한 관청은 모두 폐지하고 대신과 참찬으로 하여금 토의하여 처리하게 할 것. 여기까지입니다. 이 14개 항의 내용을 요약해보면 7개 정도로 종합이 됩니다. 먼저 외교 문제로서 청나라와 4대 관계를 단절하자. 이것은 당시에 조선에서 외교라는 것은 없었습니다. 오직 중국과의 관계가 중요할 뿐이지 다른 나라와의 관계는 2차적인 문제였습니다. 사실상 중국이 조선의 간섭을 강화하기 시작한 것은 갑신정변이 나기 2년 전인 임오군란 때부터입니다. 그 이전에는 조공 책봉 관계만 있었을 뿐이지 내정이나 외교에 관해서는 중국이 조선에 간섭한 적이 없었습니다. 임오군란이 발생했을 때 수구 집권층이 내란을 진압하지 못하고 청나라에 업소를 해서 군대를 불러들였고, 또 그 무렵에 미국을 포함한 서구 국가들에 대해서 조선의 외교관계 수립을 청나라가 주도하면서, 그러면서 내정과 외교에 개입하는 것이 현실화되기 시작했습니다. 개화당은 그 관계를 단절하겠다는 뜻이었습니다. 오늘날과 비슷하다고 보이는 점은 2017년에 대한민국 정권을 차지한 수구 반동 세력이 중국이 원하지도 않았는데 중국의 머리를 조아림으로써 중국으로부터 업신여김을 당하고 있는 모습이 오늘의 모습입니다. 두 번째는 신분제도에 관한 내용인데요. 신분제도 폐지와 인민평등권의 제정, 능력에 따른 인재의 등용.
조선에서 양반계층이 가장 거부 반응을 보일 항목이었을 거라고 생각됩니다. 양반의 기득권을 허물어뜨리려는 시도가 이 내용 속에 있습니다. 특히 규장각을 폐지하자는 의미는 이 기구가 양반 기득권의 상징이라고 보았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오늘날의 사정을 보면 수구 세력의 편이면은 무조건 전문성과 능력, 도덕성 이런 것은 고위직책을 임명하는데 직무적합성을 보는 데 있어서 전혀 고려되는 요소가 아닙니다. 그들의 편이기만 하면 됩니다. 세 번째는 부패를 근절하겠다 하는 내용입니다. 당시에 수구 세력이 부패한 것은 더할 수 없을 만큼 악화되어 있었습니다. 이 점도 역시 오늘날 집권 수구 세력과 닮아 있는 것 같습니다. 대한민국 국가경제는 지금의 집권층들이 실정을 함으로 인해서 어려워지고 있고 직업을 잃고 소득이 줄어들어가는 하위계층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그런 반면에 고위직의 재산은 늘었다는 소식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게 오늘날의 현실이고, 당시에는 사실상 탐관오리의 최정점은 고종과 민비였습니다. 네 번째는 공권력을 확립하고 사법체계를 근대화하자는 내용으로 볼 수 있습니다. 당시에 도적이 횡행했음에도 불구하고 공권력이 제대로 대처를 못했던 것으로 보입니다. 그런데 오늘날은 이른바 인권보호라는 정치적 위선을 앞세워서 공권력이 약화되어 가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제는 편가르기가 심화됨에 따라서 검찰, 경찰, 사법부 이런 기관들이 공권력을 집행함에 있어서 그 정도가 자의적으로, 오늘날의 수구 세력들이 공권력을 자의적으로 활용하는 점이 옛날과는 다소 다르다고 할 수 있습니다. 다섯 번째는 군사제도를 개혁하자는 것입니다. 당시에는 국방기능이 거의 없는 것이나 마찬가지였습니다. 조선이라는 나라는 국방에 신경을 쓰지 않았습니다. 군사제도를 개혁하기 위해서는 이 정도의 조직 개편 정도로 단기적으로 할 수 있는 처방이었으리라고 봅니다. 보다 근본적인 개혁은 재정이 뒷받침되어야지 가능했던 일이었습니다. 여섯 번째는 경제에 관한 내용입니다. 국가 재정 체계를 확립하고 조세제도 개혁, 그리고 상업의 자유화, 이런 내용들입니다.
조세제도가 실제 운영되는 형태는 당시에 국민의 고혈을 짜는 것이었습니다. 또 개화당이 폐지해야 한다고 언급한 해상공국이라는 기구가 있는데, 이 기구는 정부의 비호를 받던 보부상 단체를 관리하는 기구였습니다. 이 단체는 1898년에 고종이 전제권을 강화하기 위해서 이 단체를 활용을 해서 독립협회를 탄압하는 도구로 썼습니다. 결국 고종의 부패를 도와주는 역할을 했습니다. 그때나 지금이나 수구 세력은 언제나 어떤 집단을 도와주고 공생관계를 형성하는 것 같습니다. 마지막 일곱 번째로는 정부 조직 개편과 의사결정의 체계화라고 할 수 있습니다. 정부 의사결정을 함에 있어서 논의를 해야 할 기관들이 있을 수 있는데 이를 체계화하자는 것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오늘날에는 전문적으로 검토하고 결정해야 될 일을 전문성이 없는 대중의 감성을 이용하기 위해서 위원회 같은 것을 만들어 가지고 수구 세력의 의도를 합리화시키는 용도로 이용하고 있습니다. 오늘날의 대한민국에서 정부 의사결정 체계는 더 후퇴하고 있습니다. 이상 7가지 정도로 요약을 해봤습니다. 그런데 이 개혁안들은 가만히 보면 다소 단기적인 처방이라고 보여집니다. 장기적인 처방은 시간을 두고 보완되었을 거라고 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14가지 항목만 제대로 해도 조선에서 가장 긴급한 과제를 해결할 수 있었다라고 봅니다. 또 당시와 현대를 비교해보면 당시의 수구 집권 세력이 해오고 있던 국정운영과 현대 집권 수구 세력이 가고 있는 과거 회귀적 방향하고도 많이 닮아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당시에 개화당이 추구한 이 개혁안들은 그 후에 조선정부에 의해서 다시는 시도된 적이 없습니다. 오직 그 10년 후에 1894년 청일전쟁이 개전되고 난 이후에 일본의 강압에 의한 갑오개혁에서 다른 형태로 추진되었을 뿐입니다. 고종과 민비가 주도하던 조선조정은 스스로 이런 시도를 한 적이 아예 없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갑오개혁이 조선의 주도적인 개혁이라고 미화하는 역사기술을 볼 수 있는데 참으로 동의할 수 없습니다. 결국 갑오개혁마저도 1896년 2월에 고종이 러시아 공사관으로 피신한 이후에는 그 개혁안들이 원점으로 돌아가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이어서 1896년 7월부터 1898년 10월까지 독립협회가 활동을 했는데 그 독립협회가 제시한 개혁안도 못마땅하기는 하지만 어쩔 수 없이 타협적인 자세로 수용할 듯이 보이던 고종이 결국에는 보부상 단체를 동원해서 독립협회를 탄압하고 해산시킨 이후에는 자신의 전제권을 다시 강화하는 방향으로 돌아가면서 국가 리더인 국왕 스스로가 개혁의 반대 방향으로 돌아가는 결과를 만들었습니다. 결국 조선인 중에서 개혁을 추진하던 세력이 1884년 12월 6일 밤 패배하면서 민비와 고종을 정점으로 하는 수구적인 반동 세력의 힘은 꺾이지 않았고 개혁은 힘을 잃고 좌초하고 말았습니다. 갑신정변이 실패했다는 것은 조선에서 조선인 스스로 구체제를 혁신하려는 노력이 민씨 척신을 중심으로 한 반동적 수구파에 의해서 좌절되는 국가 행로의 큰 분기점이었습니다. 그 후에 이 반동 수구 세력은 그들의 후견인인 청나라로부터 수모를 당하면서도 그에 빌붙어서 체제 변경을 꿈꾸지 않았고 그들의 권좌를 누리면서 국민의 피를 빨았습니다. 조선 체제가 변화한다는 것은 그들의 기득권에 손상을 줄 뿐이었기 때문입니다. 갑신정변은 망해가던 조선이 안간 힘을 다해서 재기하려는 시도였습니다. 그리고 그것이 좌절된 것은 그 조선이라는 나라의 두 다리를 부러뜨려서 다시는 일어설 수 없는 불구자로 만든 사건이라고 봅니다. 또 이 사건의 주도 세력인 개화당이 몰락한 것은 조선을 서구 문명을 받아들임으로써 개혁해서 근대 국가로 일으키려던 의지와 노력의 씨가 소멸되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런 관점으로 보면은 갑신정변의 시도가 얼마나 의미가 깊은 것인지, 그 주도 세력들의 성공 자체가 조선인을 위해서 얼마나 간절한 것이었는가를 알 수 있습니다. 오늘은 갑신정변의 개혁안을 돌이켜봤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